오랜만에 대박타임 유튜브 영상 인사 올립니다. 어, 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고요. 어, 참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서 좀 약간 궁금하셨을 수도 있는데, 작년 한 해 사람인 에이치알 대박 났죠? 예, 첫 종목, 어, 유튜브 영상 첫 종목이었는데 대박 나고, 어, 한 팔십사 퍼센트로 이제 최종 마감을 했는데, 어, 이제 그거를 좀 끝내고 나서 뭐 몇 개 이렇게 더, 어, 영상을 올리긴 했는데, 어, 하반기에는 저 증권스토리 구독자, 어, 분들 중심으로 좀 리딩에 집중하다 보니까 조금, 어, 유튜브 영상을 쉬어가는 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도, <laughs> 그래도 이제 또 새해가 됐고 또 좋은 종목 타이밍이 좀 또 나온 게 있어가지고 사람인 이후로 좀 딱 좀 비슷한 종목, 어, 이라고 생각되고 해서, 어, 또 기분 좋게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네. 어, 제 종목은 제로투세븐입니다. 제로투세븐. 아시는 분들도 아실 것 같고 생소하신 분들도, 어, 계실 수도 있고 한데, 어, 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선 저출산 관련주, 저출산 관련 정책 공약, 어, 수혜주 좀 대장주로 저는 이번에 십이월 달, 한 달 전인데요. 십이월 초에 저 증권스토리, 어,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공식 추천주를 선보인 종목입니다. 사실 유료 종목인데 사람인도 그랬지만, 어, 그래도 유튜브를 위해서 좀 적절한 것 같아서, 어, 찍게 되고, 어, 매매가는 제가 이제 십이월에 만 육백 원이었거든요. 딱 공식 추천할 때 만 육백 원이었고 만 삼백 원에서 만 천 원 사이에서 이제 매수, 어, 가능하다고 이렇게 제시 드렸던 종목입니다. 어, 오늘 종가 기준으로 보면 만 천이백오십 원인데요. 만 천이백오십 원이니까, 어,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말씀드리기도 그렇고, 어, 기술적으로 보면은 잠깐 차트로 보면은 십이월 초, 네, 이때쯤 십일월 말, 십일월 말 오미크론 변이 발생해가지고 뭐 지, 주식시장 좀 급락이 나왔었잖아요. 그때 좀 힘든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부터 십일월, 십이월은 제가 그 되게, 어, 주식을 좀 늘려야 되고 적극적으로 올해를 또 대비하는 그런 전략을 세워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많이 드렸고, 그런 종목 중에 하나로 또 추천주가 이때 또 제로투세븐을 했고, 이렇게 또 매집 기간을 거치고 N자형 모습으로 하다가 점점점 지금 올라가지고, 어, 이번 주 들어서 만 천 원 매수밴드 거의 상단을 살살살살 넘어가는 초입했고, 오늘 또 장중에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오르는 흐름이 있었는데, 코스닥 지수가 이 점 구 퍼센트나 좀 급락을 했죠, 오늘.
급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제로투세븐을 우선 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출산, 저출산인데 관련주인데 뭐 아가방 컴퍼니랑 뭐 그런 관련주가 있는데 제로투세븐은 어 조금 말씀을 드리지만 알로엔루, 뭐 알퐁소 그거 뭐 의, 의류 브랜드, 유아동 브랜드랑 궁중비책, 어, 어린이용 그 유아용 어, 화장품 브랜드를 좀 하고 있고, 매일유업이 예전에 모태 기업에서 생, 어, 탄생했던 기업이라 굉장히 펀더멘털이 좋습니다. 펀더멘털이 좋기 때문에 어, 사람인이 또 일자리 정책주로 제가 또 강추했던 것도 있고, 이거 저출산에서는 어, 제로투세븐을 제가 픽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출산을 왜 하느냐? 그때 사람인 에이치알로 일자리 추천했던 이유랑 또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 제가 어, 웬만하면은 어, 투자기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정치 테마주 중에서 인맥주는 하지 말라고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그 정치인이 갑자기 지지율이 뭐 급락하거나 어떤 뭐 예상치 못한 악재가 뭐 터지거나 이거는 정말 많이 발생하거든요. 뭐 이번에만 봐도 막 변동성이 발생하고 있죠. 갑자기 또 안철수 후보가 막 뜨고 있고 만렙이 급등하고 막 변동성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거는 개인 투자자가 예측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맥주는 정말 좀 조심해야 된다. 웬만해서는 좀 건드리지 않은, 저는 그렇게 뭐 합니다. 그래서 또 성과가 저는 장기적으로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예측할 수 없는 거를 함부로 뛰어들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대신에 정책주, 공약주 이거는 리스크, 사람 리스크가 별로 없는 거죠. 이번에 오스템 임플란트 횡령 사건 일어난 것도 결국 사람 악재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적이, 사람을 예측하는 거는 정말 투자로 너무 어려운 거고 운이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어, 나올 수밖에 없는, 나올 수밖에 없는 재료랑 호재, 그거에 관련된 거를 좀 타이밍 좋게 매매하는 게 바람직하다. 정치 테마라고 해도 이제 결이 다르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출산은 어, 이번에 또 나올 수밖에 없죠. 지금 아시다시피 어, 젊은 세대가 뭐 부동산 가격 폭등해가지고 출산율이 지금 더 뭐 결혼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더 힘든 상황이 왔고, 분위기, 사회적인 분위기로 해서 또 젊은 층의 또 표심이 아직 뭐 어, 계속 오락가락하고 하기 때문에 정치권에서도 관심을 부-, 갖는 부분이고, 네, 그래서 언급이 곧 다가오는 이제, 어, 티비 토론, 토론전에서 이제 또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네, 그런 점을 좀 이제, 어, 강조해서 저출산을 하나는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마침 십일월 이때 좀 주식시장이 폭락을 해가지고 저는 오히려 좀 기회로 봤습니다. 네, 지금 만 원인데 기술적으로 만 원에서 만 천 원 이제 약간 turnaround가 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추천을 드렸으니까 지금 현재 만 천이백오십 원인데 유튜브 보시고 뭐 대응하시는 분들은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타이밍에 공개하는 것도 있고, 어, 목표가는 작년 오월, 작년 사월, 오월 때, 작년 상반기에 이 주식도 좀 꽤 좋은 상승을 했습니다. 정확히 보면은, 어, 일 년 전에는 팔천 원이었다가 칠천 원, 팔천 원이었죠? 에, 만 오천 원까지 올랐는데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최고점 기준으로 하면은 두 배가 올랐는데 그 이후 하반기에는 계속 주가가 많이 빠졌고 좀 힘이 꺾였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일월 이때 딱 진짜 바닥을 치고 구천 원 치고 여기서 이제 사실상 만 원이 바닥이라고 보는 게 맞고, 이건 때 오미크론 발 주식시장 폭락이 좀 겹쳐 마지막에 한 번 더 겹친 게 나온 거니까 이걸 이런 꼬투리는 빼고 보는 게 맞고, 기술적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의 지지선을 확인한 게 만 원입니다. 기술 보이시죠? 한 번, 두 번, 여기 세 번, 이거는 근데 꼬투리는 빼는 게 맞고 여기까지 네 번 해가지고 만 원을 네 번이나 지지선, 지지선을 확인하고 지금, 어, 일봉으로 가까이서 보면은 이십일선 돌아섰고요. 어, 일봉도 육십 일 이동평균선 지금 뚫고 있고 지금 흐름이 오르고 있죠. 오늘 같은, 오늘이 아니라 이번 주 지수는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계속 양봉을 지금 종가 만들고 있거든요. 이거는 힘이 굉장히 세고, 아시다시피 어, 어, 안철수 후보 갑자기 또 막 부상하면서 안랩, 안철수 관련주, 인맥주, 그리고 이재명 인맥 관련주 바닥에서 막 어, 들썩거리고 있거든요. 지금 이번 주 특징이 그래요. 그러니까 인맥주가 움직이고 그 다음은 정책주, 공약주가 움직이 더 세게 가게 되는 게 늘 그랬어요. 그게 순서거든요. 일월, 이월, 어, 제로투세븐을 저는 이제 매매 추천주로 말씀을 드리고, 어, 목표가, 아, 뭐, <laughs> 말이 좀 약간 했는데, 목표가는 그래서 만 오천 원. <laughs> 작년, 벌써 작년이다. 작년 사월, 오월 고점 가격 이 만 사오천 원 여기까지를 한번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뭐, 저출산에 대한 또 이제 논의가, 얘기가 이제 좀 한번 나오면은 급등이 또 나올 테니까, 어, 최소 뭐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 원 보수적으로 보면 그 정도는 한번 쳐주리라 저는 좀 보고 있고, 거기서 조금 더 뭐 주식시장, 네, 어, 잠깐 영상이 한번 일시중지가 돼가지고 다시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어쨌든 그렇게 목표가는 보고 있고, 손절가는 글쎄요, 제 생각에는 손절이 있을까 싶은데 <laughs> 있을까 싶은데, 이거는 손절가라기보다 손절가 개념으로만 보면 만 원을 어, 여기서 또 이제 뭐 뚫고 내려간다 이러면은 어, 손절 라인을 잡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렇지 않다고 볼 때에는 뭐 수익이 나지 않든 뭐 본전이랑 뭐 비슷한 가격이더라도 이월 중에 삼월이 넘어가기 전에는 만약에 이제 주가가 오르지 않더라도 저출산 정말 소외받아서 끝난다고 하더라도 그때 매도하는 기준으로 보는 게 맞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손절이라는 개념보다는 어, 구, 그걸 굳이 한다면 만 원이지만 어, 타이밍 매매가 중요하다. 어, 한 달 정도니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운, 운이 좋다고 말하면 지금 주식시장 지수가 좀 많이 빠졌거든요. 네, 오늘 하루만 해도 이 점 구 퍼센트가 빠졌는데, 이거를 제가 간략하게 어, 지수가 이렇게 빠졌는데 이걸 분석을 말씀을 드리면, 시장이 지금 연초부터 갑자기 확 변했습니다. 이거 증권스토리에서 제가 시황글에도 올리긴 했는데 또 예측한 부분이기도 하고, 지금 작년 십일월, 작년 하반기 연말에 단기 급등했던 테마 아시죠? 뭐 메타버스, 엔에프티, 어, 그래가지고 게임주, 게임주 관련주들이 많이 메타 관련주 수혜주들로 해가지고 올랐고, 이차전지도 좀 올랐고, 그렇게 어, 인기 있는 섹터 테마가 몇 개 굉장히 양극화로 해가지고 올랐습니다. 그런 주식들이 지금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상위권으로 올라온 어, 게임주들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고, 그런 영향으로 지수가 많이 빠지고 있는데, 반면 작년 하반기에 관심받지 못했던 혹은 주가가 계속 조정받았던, 그러면서 갭이 벌어졌다고 해야겠죠. 오른 주식과 내린 주식들 갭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런 주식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주식들을 연말에 많이 사, 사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지금 일월 딱 넘어오자마자 그런 주식들 이번 주 특히죠. 이번 주죠. 이번 주 주식시장이 지수는 막 작년에 지수의 큰 뭐 시가총액 큰 주식들 게임주 주, 대표적으로 많이 빠지고 있는데, 바닥에서 turnaround 하는 주식들, 지금 제로투세븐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또 정책 그 대선 관련주 바닥에서 지금 다시 뜨는 그런 주식들은 오히려 이번 주 좀, 어, 시세가 막 분출되거나 안, 더 이상 안 빠지거나 이런 흐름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 분들도 어, 이번 주 참 엄청 안 좋게 느끼는 분도 있고, 어, 작년 하반기 연말에 좀 안 좋았지만 그런 주식들 들고 있는 분들은 이번 주 지수보다는 또 괜찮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고, 천차만별일 거예요. 근데 이 흐름이 어, 이번 주뿐 아니라 저는 어, 아, 지수 자체는 좀 너무 단기 급, 어, 급락을 했으니까 어, 천 포인트 회복하는 반등도 나오긴 할 건데, 이 자금의 선순환, 어, 자금이 도는 이 분위기 유행 자체는 당분간 더 이런 게 갈 거라서 지수는 뭐 추세 하락, 추세 급등 이런 거보다 이 안에서 박스권에서 계속 등락하겠지만 종목, 종목을 잘 골라야 되고 섹터 테마 그거로 이제 승부를 잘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미 이번 주만 봐도 어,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로투세븐도 이번 주 계속 양봉, 양봉이잖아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네. 지수랑 완전 반대죠. 근데 이, 이 종목뿐이 아니라 많은 종목들이 시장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그래서 새로운 종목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거나 계속 그런 관심을 가지고 잘 모르지만 그런 발굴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면은 상반기 내내 수익이 좀 많이 날 거고요. 그렇지 않고 아, 나는 그냥 아는 주식, 인기 주식 많이 오르고 있다고 하는 주식 그런 것만 보고 따라가는 매매 해가지고는 상반기는 또 쉽게 수익 내기 어려울 수 있다. 저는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연구를 하고 좀 발굴을 하는 어, 뭐 저도 그렇고 이렇게 또 전문적인 분석을 해주는 거를 여러분들도 많이 참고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천이십 년은 정말 아무 주식이나 사도 아무 주식이 아니라 그냥 알고 평소에 알고 있던 유명한 기업 주식을 사도 돈을 벌 수 있었던 삼월 이후에 샀으면 그렇게 하는, 어, 시장이었다면 작년에는 조금 그게 덜 해졌고 올해는 더 심할 거예요. 올해는 정말 이제 노력형 주식 투자자가 수익을 또 많이 가져갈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영상 계속 이렇게, 어, 분석해 주는 거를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약 파는 게 아니라 정말 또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세상에 뭐 그렇게 계속 쉽게 수-, 뭐 수익이 나기만 하면은 노력이 뭐 필요가 있겠습니까? 주식도 마찬가지고 운이, 운도 따르지만 분명히 그런 것도 필요하다. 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네. 어, 또 나머지 또 생각나는 부분은 다음, 어, 영상을 또 찍게 되면 그때 또 하고 또 기술적인 부분도 흐름 보면서 또 필요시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구독, 좋아요, 또 알람도 좀, 어, 미리 해두셔가지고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